네, 오늘은 아파트 유리창 청소하는 영상을 올려보는데요. 오늘 작업한 곳은 어, 삼십구 평형 아파트입니다. 어, 준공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되었는데요. 음, 준공된 지 이 년 되었지만 어, 먼지가 상당히 끼고 물때도 있어서 어, 고객님께서 직접 청소를 하려다가 실패하고 어, 저에게 의뢰를 주셨습니다. 처음 갔을 때 보니까 그 주방에 있는 작은 창을 직접 닦으셨더라고요. 어떻게 작업했냐고 물어보니 탈거하고 그리고 욕실에서 음, 청소를 했다고 했는데 굉장히 무거운 창이었거든요. 힘이 좋아서 그렇지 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물자국이 많이 남아서 어, 퀄리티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사용하는 장비하고 약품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결과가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고객님이 오늘 의뢰 주셨을 때 이 베란다 대창, 대창에 있는 안쪽 면에 이 틈새, 틈새 있는 부분을 청소를 중요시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를 닦아보려고 해도 도저히 닦을 수가 없어서 어, 저한테 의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작업하는 게 대창 가운데, 어, 안쪽 면 창에 가운, 어, 더 안쪽, 바깥면이 아니라 바깥쪽 면을 먼지 제거하고 이렇게 또 자석으로 된 양면 닦기를 활용해, 어, 헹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창, 유리창 닦는 과정이 어, 첫 번째는 일단 먼지를 제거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헹굼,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바깥창은 물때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물때를 제거하는 작업이 하나 추가됩니다. 자, 이렇게 꼼꼼하게, 어, 자석 양면 닦기를 활용해서 헹굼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안쪽 베란다 창은, 어, 다시 뭐 걸레를 이용해서 닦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닦아줘야만, 어, 다시 작업을 해야 하는 불상사가 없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작업 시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꼼꼼하게 작업을 해서 다시 작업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는 게, 어, 정말 중요합니다. 유리창은 어, 고객님이 봐도 그렇고 우리 작업하는 작업자가 봐도 그렇고 이 얼룩이 있으면 어, 쉽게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이 얼룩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물론 백 퍼센트 유리가 엄청 투명하게 구석구석 다 잘 닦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는 어, 투명하게 잘 닦였다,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도록 하는 게 유리창 작업자들의 목표거든요. 어, 그러니까 막 돋보기로 가져다가 들여다보면 뭐 얼룩이 있겠죠. 근데 어느 사람도 그렇게 자세히 보면서 살진 않아요. 그냥 베란다 소파에 앉아서 아니면 커피를 먹으면서 뭐 잠깐 보는 경우는 있겠습니다.
자, 어느새
그 안쪽 창이 마무리가 되었거든요. 네, 고객님께서 간식을 챙겨주셔서 이렇게 중간에 먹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까 몸으로 쓰는 일을 하다 보면 이 당이 빨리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당을 빨리 보충해줘야 힘내서 일을 하는데 이렇게 간식도 챙겨주면 정말 감사합니다. 뭐 오늘은 또 식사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저희가 할인된 가격으로 어, 서비스를 진행해 드렸는데 어, 햄버거까지 시켜주셔서 정말 빠른 속도로 어, 힘내서 유리창 청소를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자, 이제 내 창을 끝내고 바깥창을 하고 있죠. 먼저 이렇게 wagtail을 활용해서 음, 먼지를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음, 뭐 여러 작업자들이 쓰는 wagtail이긴 한데 뭐 다른 분들은 기본 밀대로 사용해서 버핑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저는 뭐 wagtail이 제일 친숙해서 이렇게 먼지 제거, 뭐 버핑 작업은 wagtail로 하고 있습니다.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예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게 삼십오 센티미터도 있었는데 삼십오 센티미터는 잃어버렸습니다. 어디 갔는지 모르지만 음, 지금도 그립고 그리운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상가 작업할 때는 아무래도 삼십오 센티미터가 유리하기 때문에 조만간 하나 구매할 생각도 있습니다. 자, 바깥쪽을 먼저 먼지를 제거해 줬고요. 이제 안쪽도 똑같이 먼지를 제거해 주고 있습니다. 뭐 스퀴지로 간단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어, 양면 닦기로 작업을 마무리하면 좋은데, 음, 보시면, 어, 창, 작은 창이 하나가 예, 바깥 창을 가리고 있죠.
그러니까 저 부분 때문에 양면 닦기 자석을 활용해서 닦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은 스키지로 마무리하기로 했고요. 스키지로 작업을 한다는 것은 어, 디테일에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석이 어, 이렇게 얼룩이나 뭐 마무리가 잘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깥창은 스키지 작업으로 마무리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물때를 제거하고 있는데요. 어, 준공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물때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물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때 제거제를 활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이 오셨는데 안쪽 창 사이, 요 사이를 또 닦아달라는 요청이었어요. 근데 제가 어, 벌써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 빠르시죠? 라고 어, 대답을 해드렸어요. 어, 물론 작업 속도가 고객님이 생각한 것보다 빨라서, 그리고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기 때문에 저렇게 여쭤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때를 지금 이제 wagtail 스키지를 활용해서 걷어내고 있고요. 물때가 뭐 그렇게 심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물때 제거제를 활용해서 때를 지워주고 있습니다. 이 물때 제거제는 강한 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몸에도 해롭고, 그리고 뭐 다른 곳에 닿으면 변색되기 쉽거든요. 그래서 사용할 때 매우 주의를 요하는 약품입니다. 약품이기 때문에 고객이 직접 사용하시면 아주 아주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게 잘못 사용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 전문가를 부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물때를 다 제거하고, 음, 마지막에 또 헹굼 작업이 있겠죠. 마무리 헹굼 작업은 세정제로 해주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스키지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유리창 청소할 때 저희는 날씨에 좀 구애를 받습니다. 겨울에 작업을 하면 어, 세정제가 얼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저는 어, 이번에 겨울에는 딱 한 번 있었어요. 아침 여덟 시에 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와, 세정제가 다 얼어버려서 결국은 이제 따뜻한 물을 받아서 하거나 얼지 않는 세정제를 활용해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때는 따뜻한 물로 작업을 해, 했던 것 같아요.
손도 시렵고 애 많이 먹었죠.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정오가 지나면 온도가 올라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특히 베란다는 햇빛이 비치기 때문에 얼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작업이 수월합니다. 자, 이제 안쪽을 마무리해 주고 있죠. 어, 이쯤 되면 유리창을 닦은 곳과 닦지 않은 곳 색깔이 차이가 납니다. 닦지 않은 곳은 약간 흐릿흐릿하고요. 닦은 곳은 하늘이 파랗게 잘 보이죠. 그래서 고객님께 이제 한번 확인시켜 드리죠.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옵니다. 그러면 많이들 놀라시고 좋아하세요. 한 번도 그렇게 깨끗한 유리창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작업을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얼룩이 남, 남지 않았는지 아니면 뭐 기타 페인트 자국이나 스티커 자국이 없는지 한 번 더 체크해서 어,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점검하는 과정도 중요해요. 어, 저 점검을 잘해야 어, 좀 더 퀄리티가 완벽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작업도 작업인데 이 점검을 되게 중요시하면서 하고 있어요. 아파트 유리창 닦는데 베란다는 통상 어, 두 시간 잡으면 됩니다. 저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전문가들은 더 잘한 사람들은 뭐 사십 분에서 한 시간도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아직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사람에 대한 성향이 좀 있겠죠. 더 꼼꼼하고 천천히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고, 손이 빨라서 어, 좀 빨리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마스터 같은 분들이요. 자, 이제 대창 청소 한쪽 면이 끝났는데요. 고객님께 한번 확인을 받아보고, 자, 이쪽 면 청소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하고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유리창 닦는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